굉장히 깜짝 놀랐어. 이게 아무튼 이상한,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일 중에 와, 이거는 도저히 해석이 안 된다. 이건 너무 이상하다.
음.
너무 비정하다. 너무 비참하다. 너무 잔인하다 싶은 것들은 김건희 냄새가 나는 거예요.
납득. 와.
관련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국정원 출신의 박선원 의원님이 나와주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지난번에 노상원의 수사 2단을 놓았던
예, 안녕하십니까.
어.
이유. 야, 그거 진짜 대박이었어요.
예, 그랬어요?
대박이었어요. 맞아.
그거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화제 많이 됐고 사람들이 다 무릎을 쳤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네.
원래 정보라는 게 취합하면 분석하고
야, 맞아요.
아, 그거 대박이었어, 진짜.
전망까지 해야 되는 것이 정보의 의무입니다.
와, 좋았습니다.
진짜 처음 들었던 분석이었어요. 예.
근데 그 진짜 딱 이해가 되는 분석이었죠.
네.
네. 자, 오늘은 근데 좀 굉장히 무겁고 무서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예.
2024년 1월 3일에 이재명 대표가 테러를 당해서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네.
근데 사건 직후에 너무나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많이 나왔어요.
음.
갑자기 사건 현장을 물청소를 해버린다던가, 그리고 사고가 딱 나자마자 나왔던 보도들은 뭐 경상이다, 뭐 그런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뭐 과도로 찔렸다, 노인이 찔렀다, 뭐 이런 것들이 막 나왔단 말이야.
아, 맞아요.
진짜 이해가 안 가잖아.
네.
굉장히 좀 이상했단 말이죠.
음.
그런데 더 이상한 점들을 박선원 의원이 어제 오늘 또 기자회견을 통해서 폭로를 했습니다. 김건희의 측근이자 검사 출신이자 국정원 법률특보 김상민이, 기억하지?
어? 잘 챙겨주라고 한 네네네.
잘 챙겨줘요.
김상민이가 여기서 나옵니다. 김상민이. 이 김상민이가요, 윤석열 파면이 4월 4일 당했거든요.
네.
파면 직전에 이재명을 향했던 테러를 축소를 합니다. 이게 한참 지나서잖아.
김상민이
김상민이가 축소를 해서 대선 기간에 이재명 후보를 위험에 노출시키려 했다라는 의혹이야. 간단하게 정리하면. 와, 이게 진짜 끔찍한 의혹제기입니다.
축소시켜서.
예, 관련해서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영상을 잠깐 보고 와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최측근이자 정치검찰 출신 김상민 전 국정원장 특보가 2024년 1월 발생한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를 커터칼 살인 미수, 즉 커터칼로 뭔가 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식의 커터칼 살인 미수라고 축소 왜곡하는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폭로한 바 있습니다. 김상민 특보는 윤석열 탄핵 인용 하루 전인 지난 4월 3일 법원이 적시한 범행 도구인 등산용 칼을 문구용 커터칼이라고 하는 등 상식 이하의 용어를 써가면서 당시 제1야당 대표가 목숨을 잃을 뻔했던 엄중한 사건의 의미를 축소하는 보고서를 작성하여 대테러국에 보냈습니다. 이 칼과 문구용 커터칼이 같습니까?
국정원은 김상민의 축소, 왜곡 보고서가 작성된 지 한 달여 뒤인 지난 5월 14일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에 대테러 합동조사팀을 가동하는 것이 불요하다라는 입장을 구두로 통보했습니다. 즉, 유력 대선 주자를 흉기로 찔러 하려 했던 사건은 테러가 아니니 국정원 등 관계기관은 손 놓고 있어도 된다라는 신호를 준 것입니다.
야.
와. 와, 이거는 진짜 너무 끔찍한 얘기야. 김상민은 김건희 최측근입니다.
네.
예, 공천을 주려고 그렇게까지 애를 썼으니까.
네.
그런데 지난 대선 기간에 테러 위협이 진짜 많았잖아요.
맞아요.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
네.
근데 그거를 테러 대응을 못하게 그때까지도 작업을 쳤다?
야, 저거 우리 대선 기간이라 모르고 있었네.
이런 의혹이야. 예.
5월이면은 정신없어서 모르고 있을 때 저기 뒤에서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와. 의원님 정리를 좀 해주시죠. 와, 이거 진짜 이거 굉장히 큰 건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24년 1월 2일 날 가덕도 신공항 부지 현장을 방문했던 이재명 대표에게 이제 테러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예, 그때 사용됐던 칼입니다. 여러분 이게 좀 보기 흉한데 어쩔 수 없이 다시 가져 나왔는데 이 칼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칼을 이제 갈아가지고 양날로 해서 이걸로 살인을 하려고 한 것이죠.
와. 예.
근데 김상민이라고 김건희, 윤석열의 가장 가까운 측근, 조국을 잡아 없애준, 그래서 너무도 고마운 김상민이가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김상민이는 대테러 센터에서 국정원의 대테러 국장이 김상민에게 이 사건을 테러로 볼까요 말까요 하는 의견을 물으니까 이런 사건이 아니고 이걸로 그냥 긁힌 정도 사건인데 뭐 테러냐 하는 보고서를 쓴 거예요.
아.
예?
와.
대박이다.
그것도 언제? 25년 올해 4월 3일. 그러니까 마치 4월 4일 날 헌재에서 인용이 안 되고 기각이 되면 이때부터는
와.
아.
마구잡이로 쓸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낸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와, 씨.
왜냐하면 대테러국에서는 국정원 안에 기조실이라는 게 있어요. 그 안에 법무처에다가 이게 테러인지 아닌지 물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거기 물으면 테러라고 할 것 같거든.
어.
거기는 진짜 변호사들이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조태용의 오른팔이자 김건희, 윤석열의 가장 측근인 법률특보한테 물어봐서 보고서 제목이 야당 대표 커터칼 살인 미수 사건, 그 테러 아니다 이거예요.
최측근이에요. 아니 그 보고서가 진짜 2025년 4월 3일 보고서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니 이미 그 사건의 진상은 다 밝혀졌는데 와 한참
뒤늦게 왜?
그러니까 이게 올해 1월경에 이제 대법에서 이거는 테러라고
지나서 와.
음.
규정이 됐어요.
네.
예.
이 사람이 김진성이가 야당 대표를 정치적 목적으로 살해하려고 해서 이건 중대한 문제다.
확정 판결에.
헌정 질서를 위협하는 문제라고까지 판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선이 다가오고 그다음에 여차하면 이재명을 다시 보내버리든지 뭔가 해야 될 그런 위기에 사로잡혀서 4월 4일 날 헌재에서 기각되면은 이재명 대표를, 왜냐하면 대선이 없으니까 또 이렇게 없애버리려고 한 거고, 그다음에 5월 14일 날 이 보고서에 근거해서 국가정보원 대테러국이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에 구두로 통보를 합니다.
네. 자 잠깐만요.
이재명, 예.
네.
자, 요 부분을 우리 곽수산 씨가 읽어주세요.
네.
이게 한참 그러니까 진상규명 다 되고 대법에서도 다 결론 난 일이야.
음.
그리고 2025년 4월 3일에 작성된 보고서입니다.
네, 결국 피고인에게 확정된 판결에 의할 때 본건 커터칼에 의한 살인 미수 행위는 테러 방지법에서 정한 테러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 증거가 없다.
와, 이 미친 거야. 이 진짜 미친 거야.
이게 보고서 내용이에요.
이건 분명한 의도가 있는 거야.
아, 이게 커터칼이라 해서 증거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이 칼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알고 있었는데.
경정맥의 67%가 잘려가지고 1mm만 더 갔으면 돌아가실 뻔했는데, 제가 이재명 대표께 약속한 게 하나가 있었는데요.
와.
정권 교체되면 이 사건을 반드시 밝히겠다.
아, 네네.
왜냐하면 이거는 국정원하고 총리실하고 다 연관이 돼 있으니까 정권 교체가 안 되면은 이 사건을 밝히기 어렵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우리가 정권 교체된 지 64일 됐는데 정말 조금 안타까운 마음에 이 문제를 다시 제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 해야 됩니다. 이거는.
왜냐하면은 5월 14일이 어느 날이냐면 5월 12일부터 대선 후보 등록을 해요.
5월 14일.
어.
등록을 했는데 올해 5월 12일 잘 기억하시면 그 전부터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 첩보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오.
맞아요.
그래서 뭐 유리로 방탄 벽을 쌓느니 마니 그런 준비를 실제로 하고 있던 때란 말이에요. 그때 총리실 대테러 센터에다가 테러 아니다. 그건 뭐예요?
오.
총리실의 국무조정실 밑에 있는 대테러 센터가 합동조사팀이나 이런 걸 운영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잖아요.
와.
그러니까 뭐예요? 국정원, 경찰, 군, 소방방재청 일체를 무장해제 시켜놓은 거예요.
와.
그러면 뭡니까? 이재명 후보, 근데 대통령 후보입니다. 어떻게 해도 된다는 그런 신호를 준 거잖아요.
그렇죠.
뭐 경악을 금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냥 갈 일이 아니다. 그래서 정말 이 총리실에서 국무조정실에서 다시 이걸 조사를 해라.
와.
그리고 국가정보원에서는 이런 판단 다시 내려야 된다. 그리고
음.
와.
검찰과 부산경찰청에서 이거 재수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런 문제 제기를 이제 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했습니다.
야, 이건 진짜 심각하다. 아니 그때 또 가뜩이나 테러 위협의 제보가 많이 들어왔는데 그때 너무 이상하게도 국민의힘 쪽에서 엄청나게 조롱을 많이 했어요.
음음.
곽규택이가 그 방검복 입고
예, 방검복 입고
맞아요,
나와가지고 사진도 있고.
나와서 조롱하고 뭐 맨날 아무튼 그 사람들이 나와갖고 맨날
맞아요.
예.
그 보호막을 자꾸 없애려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거든.
그러니까.
근데 물밑에서는 또 김건희 측근이 이건 테러가 아니라는 것을 또 작업을 하고 있었어.
예.
이게 진짜 끔찍한 일이라니까요.
그래서 혹시 이 파일을 혹시 띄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다 띄워드립니다, 저희가 오늘은.
예.
예, 한번 차분하게 좀 이야기.
네.
예.
이건 뭐냐면은요.
조직도
24년 1월 2일 사건이 나고 10시경에 소방구급 발생 일보가 나옵니다. 소방구급 발생 일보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이 사건에 대해서 괴한에게 피습되었고 목 1.5cm 열상, 칼로 찢겼다는 거예요. 패여서 찢겼다는 뜻이거든요.
네.
이런 사건이다 해서 소방청에서 보고를 올립니다.
아, 소방청에서 일보 직후에
그런데 바로 직후에 다른 보고서가 올라갑니다. 이건 뭐냐? 대테러 종합상황실 2보가 올라가요. 2보. 2보에서는 뭐예요?
이건 작성은 어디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테러 종합상황실인데 이재명 대표 의식 있음.
예.
요게 왜 올라갔느냐?
아.
부산대학교 응급실에 국정원 부산지부 대테러과 과장이 이 현장에 있었어요.
봤어요. 예.
부산대 의대 응급실에.
어.
그래가지고 이자가 나타나가지고 대통령님이 이재명 후보 대표가 살아 계시는 것을 확인하고 살아있다 이런 식으로 보고를 올리니까 의식 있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의식 있음 적혀 있고.
그 별거 아니네 이렇게 이제부터 완전히 뒤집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60, 70대 노인이고 괴한이 아니고 출혈량도 적고 과도 과일 깎는 칼이고 목 부위에 1.5cm에 불과하다.
과도. 과도가 여기서 나오네. 과도.
이렇게
출혈량 적은 상태.
적은 상태.
예.
요게 다 나오네.
예.
그러네.
그런데 아까 그 보고 체계 있지 않습니까? 이 보고 체계
네,
네.
이거를 보시면 제1보 소방일보는 소방방재청에서 대테러센터로 올라가는 거예요.
보고체계.
총리실로.
네, 총리실.
그거를 뒤집어 엎는 보고서가 국가정보원 쪽에서 센터로 2보가 올라간 거예요.
아.
아, 국정원
예. 그래서
국정원이구나.
쪽에서.
그 2보가 올라가는 갖고 완전히 물타기 시작되고 딱 12시 지나면서부터는 헬기 갑질로 이걸 뒤집어 버리잖아요.
그것도 국정원 작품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봐요. 왜냐하면 헬기 갑질로 하면서 온갖 유튜버들이 우리 이재명 대표가 마치 무슨 자작극 꾸민 것처럼 뒤집어 버려요.
예, 다 난리 났었어요. 맞아.
대테러 방지법에 의하면 이런 것을 일체 금지시키게 돼 있거든요.
야, 이제.
테러 피해자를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테러 방지법에 의하면 국가정보원은 테러 피해자를 보호해야 되는데
네.
야,
보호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별거 아니다 해놓고 오후부터 뒤집어 버린단 말이에요.
이제 알겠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그렇게 뒤집힌 과정에서 우리 대표님한테 정말 무슨 일이 있었어 봐요.
아니,
그러면 사고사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에?
봐봐. 이게 자연 발생적으로 사람이 죽을 뻔했어. 근데 그 사람을 조롱하고 자연 발생적으로 조롱하고 저 사람을 비난하는 여론이 형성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안
절대 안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이상하게 그때는 죽을 뻔한 사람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엄청나게 조롱의 여론이 많이 퍼졌어.
되죠. 예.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싶었거든. 야, 세상이 어떻게 이럴 수 있나라고만 난 생각했는데 그럴 때는 국정원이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은 거야.
그러네. 막
야,
예.
그때 막 지역 의료 패싱이다 그걸로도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난리였잖아요.
그리고 자작극 얘기가 왜 나오냐고.
예.
그치.
그러면서 이 대표님의 피습 현장을 완전히 물청소를 해버립니다.
물청소하는.
예.
물청소해버리잖아.
물청소에 싹 쓸어버립니다. 그때 제가 저 현장에 나중에 갔고 그것을 찍은 사람한테 받은 그 동영상으로 지목한 두 사람입니다.
음.
사건 현장 훼손한 저 두 사람. 저 두 사람은 제가
네.
네.
부산경찰청하고 어디다도 무조건 다시 수사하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저쪽 동영상을 다 떠가지고 지금 한 사람 한 사람 사진을 제가 만들고 있어요.
어떻게 됐어요, 저 사람들?
사진첩을 만들어서 경찰청, 그다음에 공수처, 그다음에 부산경찰청에 다 보낼 겁니다. 저 사람 찾아가서 수사해달라고.
아직은 못 찾았군요.
아니, 얼굴 사진만 지금 다 한 20명 모으고 있어요, 지금.
누군지는 모르는 거죠?
아.
그러한 그 잔인무도한 사건인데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와, 이게 대선 때까지 이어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그러니까요. 이상민이 그때 나와서 제대로 한번 한 거잖아요.
와.
예? 그거 별거 아니야 라고 유권 해석 같이 해준 거잖아요.
와.
김상민이.
김상민이가.
김상민이.
예.
예?
김상민이는 진짜 김건희 최측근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김영선이를 어렵게 어렵게 공천 꾸기에 넣었었잖아. 2022년 6월에.
네.
예.
근데 그랬던 김영선이를 쫓아낼 때 얘를 시켜주려고 쫓아냈던 거라니까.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예.
그러니 김건희가 얼마나 사랑하는 인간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최측근이야.
근데 그거 안 되니까 결국에 국정원으로 또 넣어준 거고.
국정원에 넣어줬지.
그렇죠. 와.
근데 하나만 더 하면 이 우리 대표님 당시 피습됐을 때 이
와.
아.
사진
네, 그건 너무 끔찍하니까.
그렇죠.
끔찍해서 덮을까요?
예.
네, 예, 그건 좀 너무 끔찍하니까.
예. 예. 정말 이런 분 이 사건을 다시 이제 수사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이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거 2024년 1월에 머물러 있는 문제도 큰데 그렇죠.
예.
거기서 멈춘 게 아니라 대선까지 이어졌다는 게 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건 김건희 냄새가 안 난다고 보기 어렵죠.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김건희.
그러니까는 이재명 이번 5월이니까 대통령 후보에 대한 공격해도 된다라고 하는 테러 조장 행위가 아니냐 이거.
아, 냄새 많이 나.
그렇습니다.
수사를 해야 됩니다. 대테러국이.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그 테러국장이 지금도 있어요.
아,
아, 지금도
그
지금도?
있어요.
테러국장이 1년 반에 3번 승진을 합니다.
어.
와.
3급, 2급, 1급으로.
음.
1년 반 만에요?
예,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국정원은 진짜 어렵거든. <laughs> 승진하기가.
그러니까 이거
예.
어.
간첩 잡아도 이렇게는 승진 못합니다.
예예.
음.
와, 3번을 승진해?
그러니까 아주 초동 단계부터 이 사람이 계속 끼고 다니면서 이
와.
음.
사건을 은폐하고 왜곡하는데 공을 세운 사람이다.
와.
그리고 이 공을 세운 과정에서 1급 국장이 되고 이런 과정에서 조태용과 이 김상민은 엄청나게 봐주기를 한 거다.
야, 이거
와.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감찰조사뿐만 아니라 수사 의뢰를 해야 된다, 국정원이.
엄청.
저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당시에 그 부산대 의대
와.
네.
네.
응급실에 갔던 대테러 과장이 있습니다. 부산지부 대테러 과장. 그 이름도 아는데 그 사람도 다시 수사하고 그다음에 그 국무조정실에 있는 그 대테러
대테러 과장.
센터장. 네.
센터장은 김혁수, 이름 말해도 돼요.
음.
김혁수 장군이 있고 그 밑에 정모 기획관이 있어요.
예.
예, 그 기획관도 지금 수사를 해야 된다.
야.
그리고 이거는 총리실 안에서 일어났던 일, 국무조정실에서 일어났던 일이기 때문에 자체 감찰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네. 아니 그 의원님, 그 이종석 원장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국정원장님.
예예. 뭐 잘은 알지만 알죠.
그 좀 이것 좀 일러주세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이건 진짜 확실하게 <laughs> 규명을 하셔야 돼요.
예, 잘 하실 거로
와.
음.
보고 있는데 지금 이제 워낙 초반이라 그런데 어쨌든 계속 저희가 촉구를 해줘야 됩니다.
네.
야, 엄청 큰 이슈네.
아니 그 개인적으로 소통 되잖아요.
예, 됩니다.
그죠.
원장님이랑 되죠?
예, 예, 있어요.
저 닮은 분 있잖아요.
예.
이종석 원장님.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종석 원장님한테 조금 미안한 일일 수도 있지만 이거를 제가 공개적으로 이거를 한번 제기를 해놔야 제가 뭐 개인 이정석 원장님한테 친하다고 해서 그거 뭐 하고 계십니까 이럴 수는 없잖아요.
아, 이건 여론 형성 필요해. 어.
그렇죠.
네.
아, 네.
공개적으로 다시 재공론화를 해서 다시는 이렇게 대통령님이 입장에서 보면 지금 정권 교체 63, 4일 돼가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도 안 들여다본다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아, 의원님, 이거 재공론화가 아니에요.
그렇죠.
대선 기간에 이 플랜이 있었던 건 몰랐어요.
그러니까 4월 3일, 5월 14일은 모르는 거잖아요.
몰랐지.
네? 아니 왜 굳이 대선 선거 한 5월 12일 다음 날이 5월 14일 날 이재명 후보에 대한 테러 첩보가 그렇게 많은데
시기가 기가 막히잖아. 와, 야, 이거는
등록하고 나서.
구두로
이거 이상해.
하지 마라.
총리실에 그때 총리 권한대행은 이주호
네.
아, 2조였대요.
그때 전화해가지고 대테러 센터에 어떻게 보면 이제 총리실 안에 주인도 뭣도 없는 상황이니까 니들 손 놓고 있어라고 하는 지시를 한
음.
맞아.
거나 똑같아요. 국정원의 대테러국에서.
저쪽에서는 하나같이 저 방탄복 벗기려고 용을 썼잖아요.
계속 조롱하고 김문수 같은 경우에는 아, 나한테는 무슨 뭐 경호 인력 보내지 마라
그렇죠. 네.
아, 맞아, 맞아요,
하고
예.
맞아.
계속 그랬다고.
맞아.
너무 이상하잖아.
네.
퍼포먼스도 했어요. 방탄복 벗고 나 안
여권.
벗고
예.
입었다.
이상하잖아. 그 너무 이상하잖아.
그렇죠. 예.
그때도 계속 이상하다고 그랬지.
네.
물 밑에서 이런 거 있을 거라고 누가 상상합니까?
네. 그래서 먼 과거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참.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건 바로 재수사해야 된다.
아, 이거는 그냥 지금 덮쳐야 돼, 현재.
불과 3달 전 일이에요, 그게.
네, 그렇습니다.
예.
와, 끔찍하네.
와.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건 어떻게 아신 거예요, 근데? 제보 받으신 거예요?
아니 원래는 제가 이제 그 국정원장 청문회 때 최하 4가지는 해야 된다.
이런 문서가 같다는 거 좀 자료 제출 받으신 것 같은데. 아.
일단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에 대한 비테러 행위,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국정원이 선거관리위원회 서버를 들어가 가지고 보안 툴을 심는다고 하면서 이게 헤집어 놓은 사건.
아. 네네네. 예.
아,
예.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내란의 날에 그 방첩사로부터 전화를 받아가지고 그 방첩사에서 그 과거 수사국 안보정보조사국이 가가지고 협조해서 서버 떼와를 한 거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 사건. 그리고 그 정보사령관하고 그 북한 관련 부서장이 통화한 게 있어요. 24년 1월 20 작년이죠. 24년 12월 4일 1시에 어?
예. 음.
통화한 게 있어요. 정보사령관하고 통화한 게 있어요. 그런 사건을 조사해 주십시오 했는데 뭐 이 정도 조금 흘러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이 정도 갖고 안 돼요. 이거는 감사 대상이 아니고 수사 의뢰 대상이다.
네.
이게 근데 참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나고 끔찍한 게 있잖아요.
이게 전신을 따져보면 이제 중앙정보부잖아요.
네.
국정원이라는 데가.
네.
그리고 방첩사 이런 것들은 따라 올라가 보면 보안사, 뭐 특무대 이런 거고.
그렇죠.
근데 그 시절에 독재 시절에 하여튼 온갖 나쁜 짓을 다 하던 기관이잖아요. 그런 민주정부가 들어서면은 국민이 군림하지 못하고 나쁜 짓 못하게 하려고 참 여러 가지 제도도 바꾸고 장치를 만들거든요. 근데 이것들을 정권만 바꾸면 옛날로 그냥 순식간에 돌아가가지고 또 나쁜 짓을 또 체계적으로 해.
맞아요. 예.
한순간에 진짜.
한순간에 그냥.
그렇습니다.
그 뭔가 DNA로 박혀 있는 거야 이게. 그 사이에 수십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오갔는데도 하, 나 이건 진짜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증거인멸 다 했고 말 다 맞춰놨는데 이 정도 나온 거거든요.
그러게요. 네.
그 의원님, 그것까지도 하나 좀 추가하면 안 돼요?
예.
그 자승 스님
아, 그것도 추가하려고 그래요.
아, 예.
사건.
예, 자승 사건.
이거 굉장히 냄새가 아주 진하게 나거든요.
예. 예.
근데 그거를 관심을 좀 안 가지시더라고.
자승스님 사건. 아니, 아직 거기까지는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당연히 해야죠.
그거 가야 돼요.
자승스님 사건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예, 그거 들어가야 돼.
실제로 국정원에서 나갔죠 그때.
그러니까
네.
그렇죠.
아니, 국정원에서
단체로 나갔어.
많이 나갔지.
70에서 80명이 나갔다는 거는
단체로 나갔다니까.
많이 나갔어. 예, 예,
엄청나게 나간 거예요.
네.
예.
아니, 간첩 잡으러 다 갈 때도 대여섯 명도 안 나가요.
그렇죠.
어? 근데 밤에 불났다고 스님 불났는데 어?
<laughs> 그 먼 데를 또.
그거를 70명, 80명이 나갔다고 하잖아요.
자승 스님.
대테러국하고 안보정보 수사국 두 군데 합쳐가지고 순식간에 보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 조사해야 돼요.
네.
증거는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거기 정말 바늘 하나까지라도 다 증거는 이미
다 있어요?
그리고 온갖 기관에 이제 검사들이 파견 나가가지고 무슨 자리에 가 있는 걸 우리가 항상 비판했잖아요.
국정원에 있다.
그럴 때 쟤들이 공식적으로 내세우는 명분은 검사가 가가지고 엄정한 법적 검토를 통해서 내부 비리나 이런 것들 아니면 내부에서 뭐 없어지는 사건들 이런 거 안 되게 긴밀하게 일하고 그 다음에 합법적으로 또 인권을 보장하면서 행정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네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맨날 국회 답변이 그런 식으로 하거든.
아. 아.
가서 하는 짓 보면 <laughs> 이런 거를 오히려 일 더 축소시키고 나쁜 짓 하는 이런 데다가 머리를 쓰고 아 이것들 정말 내
아. 나쁜 짓 하는, 예. 아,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상한 일은 결국은 김건희 이름이 바로 수면 위로 떠오른다는
다 연결.
예.
사실.
그렇죠.
네.
응.
바로 그겁니다.
와.
그러니까 중간 촉매로 항상 검찰이 끼고 그다음에 김건희가 이렇게 있고
예.
김건희야.
검찰과 김건희는 정말 한 몸처럼 노는 거예요, 지금.
예. 한 몸처럼 움직여.
야.
그리고
와.
아휴.
크고 중요한 사건일수록 여기 이게 핵심이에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아무것도 아닌 사건에는 김건희가 끼지 않아요.
예.
네.
중요한 사건, 반드시 우리가 짚어봐야 할 사건에는 반드시 김건희가 있다.
네.
이렇게 보면.
그다음에 돈을 먹을 수 있는 사건. 여기 또 <laughs>
네, 돈 큰 거.
돈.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뭐 큰 거 한 장 하는데 그거에 한 장은 옛날에나 지금이나 1억인데 큰 거 한 장은 저는 1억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예.
권성동이.
예?
예, 예,
네.
큰 거 한 장 1억 아니에요?
권성동.
아니, 그냥 한 장이죠, 그거는.
아, 그건 그냥 한 장이야?
그냥 한 장이지. 요새 어떤 세상인데 1억이 그냥 한 장이지.
그럼 큰 거 한 장은
아, 최하 10억이죠. 저는 그렇게 봐요.
와.
누가 한 장 서포트 해가지고 적어 놓습니까?
큰 거 한 장 하니까 적어 놓는 거고.
그것도 대선 자금으로 쓰라는 취지잖아요. 지금 저 사람 메모라로 하면은.
네.
근데 그거를 1억 주고 생색낼 수는 없지.
만약에 1억인데 굳이 문자까지 보내서 뭐 이 돈 잘 쓰세요 하면 권성동이가 좀 짜증 낼 만한 금액입니까?
예.
1억은?
1억은 짜증내죠. 예. 1억은.
와, 뭐야, 뭐.
권성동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통들이 커졌어?
<laughs> 그러니까 왜 이렇게 통이 다들 왜 이렇게
아니, 커진 게 아니라
<laughs>
커?
규모가 커진 겁니다. 경제 규모도 그렇고.
그렇죠.
예,
경제 규모.
그리고 선거 자금으로 쓰려고 하면 1억은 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그건 그럼 좀 작은 돈이죠.
지금 그 특경법 같은 경우에 뭐 5천만 원 이상이면 1년이고 뭐 1억에 1년인데 요새 다 올려야 된다고 하는 게 경제 규모가 커져서 그런 거잖아요.
맞아요. 그거 올려야 된다고 많이 하죠. 예. 예. 그렇죠.
네.
10억은 대주주 안 된다고 또 똑같은 거고 마찬가지예요.
네.
큰 거 한 장이 어떻게 1억입니까?
알겠습니다. 왜 의원님, 그 국정원 관련 이슈를 의원님과 저희가 좀 다음에도 밀도 있게 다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지금 그 사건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네.
예.
저희가 한번 다루긴 했었는데 자승 스님 관련해서도
예.
아.
예, 그러죠. 예.
그걸 저희가 한번 또 하나씩 하나씩 국정원 이슈를 한번 좀 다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자, 다 같이 인사할 거예요.
예. 아, 예.
예, 예.
예, 예.
<laughs> 자, 오늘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세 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